오늘은 편안한 톤으로 꾸며진 반여동 아시아선수촌 서른네 평입니다. 전실을 확장하여 화이트 톤의 깔끔한 분위기로 변화를 주었어요. 거실은 확장 대신 폴딩 도어로 세련된 공간을 꾸몄답니다. 주방은 기역자로 조리 공간을 확장시켜주고 화이트 무광 타입으로 헤링본 패턴 타일을 더해 모던하고 세련된 공간을 완성했답니다. 주방 뒷베란다 탄성 코트와 바닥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었답니다. 메인 침실 부드러운 색감의 벽지와 무광 화이트 붙박이장으로 깔끔하게 꾸며주었어요. 붙박이장은 필립 인테리어의 자체 제작 가구로 포름알데히드 방출량이 적은 친환경 자재로만 제작이 되어 안전한 사용을 하실 수 있답니다. 메인 조명을 끈 후의 모습이에요. 충분히 매립 간접 등으로도 아늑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답니다. 작은 크기의 부부 욕실 다크한 톤으로 세련된 구성을 해주었답니다. 다른 작은 방들도 깔끔한 톤의 벽지 마감을 해주었고 역시나 간접 조명만으로도 아늑함을 느낄 수 있도록 조명 온도를 설정해 주었어요. 거실 욕실은 그레이 톤으로 샤워 공간보다 어두운 톤의 타일로 구분감을 주었답니다. 거울은 후면 조명이 나오는 타입으로 터치할 때마다 조명색이 달라진답니다. 이상 편안한 톤으로 꾸며진 아시아선수촌 서른 평이었습니다.